네, 안녕하세요. 엔트리 비트브릭을 만나다 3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엔트리와 PC 그리고 비트브릭과 엔트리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각각 배워보았고요. 그리고 피아노 연주하는 것까지, 비트브릭에서 소리를 내서 피아노 연주하는 것까지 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네, 그 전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그러면 그 다음에 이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학생들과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선생님들께서 이것을 학생들과 수업을 할 때 많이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학부모님들께서 비트브릭에 대해서 무슨 특강이나 학교에서 좀 배워봤을 때 더 깊게 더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요. 그럴 때 제가 하는 방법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미션을 해서 학생들에게 도전을 하게끔 합니다. 그래서요, 두 번째 미션 이렇게 주고요. 나도 피아니스트 키보드를 눌러 피아노처럼 연주 한번 해봐라 하는데, 네, 요런 기본 블럭들에 대해서 처음에 이렇게 좀 소개를 시켜주죠. 그리고 나서 이미 먼저 다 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 소프트웨어 교육을 하다 보면 수준이 엄청 잘하는 친구부터 아니면 아예 처음 하는 친구까지 수준차가 조금 있어서 아마 좀 하시기가 좀 힘드실 텐데, 저는 그럴 때 업그레이드 미션을 조금 준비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피아노 연주 같은 경우에서는 네가 예를 들어서 학교 종이를 연주하는 것을 연습을 한번 해보게 하고, 그거가 잘 된 친구들은 다르게 더 다른 곡을 연주한다던가, 네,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요. 그리고 바로 처음에 알려주지 않습니다. 네, 이 소프트웨어 특히 코딩을 짤 때 블럭을 먼저 이렇게 알려주면 화를 내는 친구들도 있어요. 선생님 제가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 학생들은 칭찬해 줘야 됩니다. 이유는 이 코딩은 내가 한번 짜보고 이거 대체 왜 안 될까? 다시 돌아가서 어디 부분이 잘못됐지? 아, 이래서 안 됐구나. 그래서 내가 맞는 블럭을 찾았을 때 그 환희와 기쁨이 꽤 크거든요. 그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양보해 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힌트 블럭, A키를 눌렀을 때를 활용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힌트 블럭까지. 그러니까 바로 주는 것이 아니라 좀 텀을 주세요. 고민 한번 해보게 하고, 그리고 두 번째 고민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네. 자, 바로 그러면 업그레이드 미션인데요. 바로 이번 시간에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고 신기해합니다. 되게 단순한데 블럭 몇 개 사용하지 않거든요. 엔트리 블럭 몇 개 사용하지 않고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는 엔트리에서 우리 이 메인보드만 사용을 했었죠. 자, 이제 다른 것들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LED인데요. 자, LED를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네.
네, 바로 이것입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뒤에 LED라고 쓰여 있습니다. 무슨 태양 모양 같기도 하고요. 네, 해 같기도 하죠. 네. 이거 어떻게 잘 하시던데. 네, LED라고 쓰여 있습니다. 구멍이 4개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고학년 학생들이랑 할 때는 얘들아 LED라고 뒤에 쓰여 있어 라고 얘기하면 되고요. 저학년 학생들이랑 하실 때는 구멍이 양쪽으로 4개가 있고 해 모양이야 이렇게 네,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걸 찾으셨나요? 네, 이게 네, 그렇습니다. LED. 자, 요거를 이 메인보드에 연결을 해야 네, 바로 켜지겠죠. 그래서 연결하는 선이 있는데요. 네, 연결하는 선, 데이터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데이터 케이블 있죠. 네, 데이터 케이블과 LED. 이게 좀 아기 힘이 조금 약한 친구들이 조금 힘들어 할 수 있는데, 이 데이터 케이블을 이렇게 잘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네, 반대쪽은 약간 이렇게 접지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 요 은색 부분이 위로 보이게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 LED, 네, LED를 이 은색 부분이 위로 보이게 이렇게 꽂도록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손톱 있죠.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꾹, 꾹, 좀 힘을 줘야 돼요. 꾹. 네. 네. 제가 해보니까 한 3학년 학생들도 충분히 할 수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꾹 이렇게 연결이 되죠. 네, 그렇죠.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여기에 은색 부분이 반대쪽입니다. 은색 부분이 위로 가게. 자, 이 메인보드가 있는데 이 메인보드에 가만 보면 숫자가 1, 2, 3, 4, A, B, C, D가 쓰여 있고, 그리고 LED는요, 특별하게 여기에 LED라고 쓰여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LED. 네. 여기에 직접 연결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은색 부분이 위로 보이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꾹. 네, 이렇게. 지금 LED와 비트브릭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요, 90%는 다 한 거예요. 자, 한번 이제 엔트리 코딩을 직접 한번 짜볼게요. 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이죠. 네. 하드웨어로 연결하세요 어떻나요? 네, 잠시만요. 네, 연결을 해줘야겠죠? 지금 빠졌나 보네. 네.
가끔 이럴 때가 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하드웨어 연결하기. 네, 다시 이렇게 침착하게 연결하면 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선생님이 당황하지 않으시면 아이들도 그렇게 당황하지 않아요. 네, 아이들한테는 얘들아 괜찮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요. 네, 볼게요. 네, 다시 이렇게 돌아왔죠. 우리가 기존에 피아노 연주하기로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목적은 이 도레미파솔라를 칠 때 여기 부분 LED가 깜빡깜빡하게 하는 것이 저의 목적이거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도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LED 색을 이렇게 빨간색 정하기로 하고요. 자, 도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A를 눌렀을 때 소리 빨간색으로 점등이 됐죠. 네. 그러면 도, 레, 미, 파, 솔, 라를 칠 때마다 다른 색으로 한번 제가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겠죠? 일단 쭉 요것을 붙여줍니다. 레에다가도 붙여주고요. 미에다가도 붙여주고 파에다가도 붙여주겠습니다. 솔, 라. 네. 자, 빨간색 무슨 색으로 할까요? 빨주, 노초, 파란불로 할까요? 네. 주황색, 네, 주황색, 네, 주황색, 빨주, 노, 네, 노란색, 초, 초록색, 파, 파란색, 남색, 네, 보라색으로 바로 그냥 가볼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했을 때, 자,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도, 레, 미. 그렇죠. 네, 빛이 계속 변하죠? 혹시 지금 보시는 시청자들, 가끔 제가 그 토이 땡러스에 가면 그 대전에 있던 건가요? 그 LED 피아노가 있죠. 그래서 계단인데 발을 밟으면 색깔이 변하는, 네, 이게 무슨 원리일까를 봤더니 이런 원리더라고요. 네. 자, 그랬을 때 학교 정의를 연습하게 아이들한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제가 학교 정의 연습할 때는 윈도우에서 메모장 같은 거를 열어서, 네, 메모장 같은 걸 열어서 걔 이름을 써줍니다. 뭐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뭐 이렇게 한번 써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요걸 보고 연주를 하면 되는데 한번 저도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가볼게요. 소리는 네, 비트브릭이 되게. 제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었죠? 메모장에다가 하고 있었네요. 다시 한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LED 피아노 연주하기 어렵지 않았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컨텐츠고요. 그리고 또 신기해하고, 제가 이 비트브릭으로 이 컨텐츠를 가장 첫 시간에 하는 이유는요. 블럭도 어떻게 보면, 네, 다 한번 지워볼게요. 네. 사실 블럭도 세 가지 블럭밖에 사용하지 않죠. 네, 우리 시작에서 네, 이거 키를 눌렀을 때 하나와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하드웨어에서 어디였죠? 네, 버전 욕심내기, 그리고 LED 쓰기. 네, 요 세 가지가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비트브릭을 처음 접했을 때 좀 낯설기도 하고 기계를 만지는 거니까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아, 블럭 세 개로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구나. 되게 재밌다. 그리고 마음껏 한번 만져보게 하세요. 그래서 처음 한 3시간 정도 네, 투자를 하셔가지고 연결하는데 한 1시간에서 2시간, 그리고 그 연결하고 피아노 연주하고 자유롭게 한번 비트브릭 이것저것 건드려 보는데 한 1시간 정도, 그래서 한 3시간 정도를 하시면 아이들이 비트브릭에 대해서 되게 친숙하게 느낄 수 있고 재밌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한마디 이렇게 툭 던져주세요. 비트브릭 또 하고 싶은 사람, 혹은 비트브릭 재밌지? 네, 그러면 아이들이 네, 또 하고 싶어요. 언제 또 해요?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런 질문도 가끔 가끔 던져주시고 이렇게 비트브릭을 한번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요, 비트브릭에서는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방금 쓴 이 LED 블록을 활용하고, 네, 또 다른 센서들을 활용하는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